이정도 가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수 이정도 씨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제천 싸이 가수 이정도 씨입니다. 제천에서 이분 모르면은 단양 사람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자, 우리 어르신들 이 아침마당 많이들 보시는데 거기에 많이 출연했었어요. 그렇죠?
두 번 출연했습니다.
두 번 출연했어요.
네.
결과가 어땠습니까?
아, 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떨어졌지만 제천을 전국에 알렸고요. 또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네, 그래도 인기상을 한번 받았습니다. 두 번째 출연했을 때. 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여러분들. 제천의 자랑입니다. 네. 자, 다정씨, 우리 정도 씨한테 뭐 궁금한 거 없어요?
네, 오늘은 어떤 무대 준비하셨는지 짧게.
이게 중요하죠.
주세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제 곡이고, 제 노래, 싸이싸이라는 노래고, 두 번째는 싸이 노래를 할까 하다가, 어르신 분들이 이제 많으시니까, 박구윤 선배님의 뿐이고.
네. 네. 오, 좋습니다. 야, 가창력도 훌륭한 가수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가수 이정도 씨의 무대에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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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three, four. 싸이, 싸이, 싸이. 자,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너와 나는 친구 사이. 만나면 기분 좋고 힘이 들면 힘이 되고 기쁘거나 슬프거나 내 인생의 눈반조가야. 평생 신나는 야 쑥가쑥가 전쟁이야. 끊임없는 긴장 속에 쓰러지지 않을 것. 내 인생에 행운하지 네가 있어 살만하지. 너와 나는 연인 사이. 만나면 행복하지 떨어지면 허전하지. 너와 함께 있으면 근심 걱정 사라지지. 바람 불고 바람 따라 꽃이 피면 꽃을 보고 손을 잡고 노래하고 춤을 추며 먹고 나는 너를 선택해서 내 인생의 축복이야. 친구 좋아 좋아 우리 좋아 좋아 그래 좋아 좋아 hey hey hey. 사랑 좋아 좋아 우리 좋아 좋아 정말 좋아 좋아 싸이 싸이 싸이. 친구 찾아갈 거야 사랑 찾아갈 거야 꿈을 찾아갈 거야. 자, 제천 싸이가 왔습니다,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너와 나는 왼수 사이. 만나면 아직까지 사사건건 시비걸지 눌려대면 비웃으면 말만 하고 무시하지. 헤헤헤. 잘 나간다 상처들에 뒷꾸락지 안 불었다 뒷닦으면 아프가라 뒷닦으면 이긴 자기보다 성공이지 악역마다 수고받다. 헤헤헤. 이 정도가 노래한다. 인생이란 그런 거야. 괴로우면 즐겨 눌려대도 웃어야지. 힘들어도 버텨야지. 헤헤헤. 모든 것이 지나간다. 내가 바로 이 정도는 돼야지만 사는 거라 할 수 있지. 나야 나야 나. 내가 바로 이 정도야. 헤헤헤. 친구 좋아 좋아 우리 좋아 좋아 그대 좋아 좋아 hey hey hey. 사랑 좋아 좋아 우리 좋아 좋아 정말 좋아 좋아 싸이 싸이 싸이. 친구 찾아갈 거야 사랑 찾아갈 거야 꿈을 찾아갈 거야. 자, 여러분 같이 해봅시다. 자, 제가 친구 싸이 하면 여러분들은 싸이 싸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집중! 친구 싸이, 연인 싸이, 형제 싸이, 부부 싸이, 웨스 싸이, 하하하, 하하하, 한 번 더. 자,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싸이 싸이 싸이. 네, 정식으로 한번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불러드린 사이사이라는 노래로 왕성하게 활동 중인 가수 이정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음 곡 박구윤 선배님의 뿌리고 아시죠? 네, 같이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가봅시다. 준비가 아직 안 됐나요?
네, 저희가 사실 일부러 음악을 지금 안 내보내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제천에서 가장 유명한 거 두 개를 꼽자면 저는 빨간 오뎅과 이정도 씨를 꼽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이정도 씨에게 우리 또 고향 어르신분들께 인사하는 시간 좀 드리라고 네, 그런 시간 좀 마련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정도 씨 무대 어땠습니까, 여러분? 너무 신나죠? 네. 자, 우리 고향 어르신분들이 이렇게 계시는데, 네, 한 말씀 어떻게 부탁드릴까요? 네.
네, 사실 요즘에 제가 농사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농사를 다니고 있는데 요즘에 콩 수확하고 요즘에 타작하는데 먼지를 굉장히 많이 먹고 있습니다.
농사요?
<laughs>
아, 콩농사를 직접 지으신다고요?
제가 짓는 건 아니고 이제 지원을 가는 거죠.
네. 아, 지원을 가서?
네, 봉양도 많이 왔습니다. 원방리 뭐, 예.
오, 아, 진짜요?
네.
네. 콩을 잘 기르기 위한 이런 노하우 이런 게 있나요? 수확하는?
그런 거는 이제 농가주분들이 아시는 거고, <laughs> 저는 이제 낫으로 베고 털고 그게 합니다.
네. 먹기만 하고.
그래서 허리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laughs>
<laughs> 그래요. 아, 근데 우리 어르신분들이 이제 조금 보시면, 여러분 가수 싸이 아시죠? 어르신분들. 그죠? 우리 정도씨 좀 많이 닮았죠? 그죠? 그래서 싸이 노래 하나 우리 어르신분들도 조금 기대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어떻게 괜찮을까요? 네. 감독님, 준비가 되나요? 돼요?
챔피언 되실까요? 챔피언?
돼요? 야, 요 무대는 사실은 필살기잖아요. 그렇죠? 네.
네, 사실 트로트를 준비했는데.
네.
<laughs>
그러니까 이 정도 씨가 이 무대를 하고 나면 한 3일을 앓는다고 합니다. <laughs> 그만큼, 예.
네, 내일 일 못 가요. 그래서 <laughs> 월차 썼습니다.
그렇죠. 내일 수학 밀었다면서요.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오늘 특별히 우리 이정도 씨의 싸이 챔피언 아침마당에서 봤던 그 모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침마당에서 불렀던 노래입니다.
준비됐을까요? 준비됐어요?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그날의 챔피언입니다.
박수 주세요.
자, 갑시다!
모두의 축제 서로 편안하지 않은 것이 숙제. 우리 모지는 살아오는 술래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술래 강강 술래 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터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퍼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이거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 인생 사랑인데 가슴 딱 하고 화끈하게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이것도 고소 남녀노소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내가, 음악에 미치는 내가, 인생 즐기는 내가, 네가 소리 지르는 내가, 음악에 미치는 내가, 인생 즐기는 내가 챔피언. 현동과 학생 서로 때리 패스 주면 나이 같아. 도로 쫄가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합세 하나로 합세. 모두 힘을 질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내 집이 저기 너무 나를 질러 소리 질러. 우리는 제도가 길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에 방아 인생 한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터벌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네가 네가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질러보자 더 크게, 뛰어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 모레 모두들 미쳐보게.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눈물에 평화 인생 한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숨벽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추억을 짱끼고 하늘로 아래 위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네가 네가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